모두의 여행은 특별하다. 우리들의 특별한 여행에 대해서 어떻게사나?
어떻게 사나?
그림 그리는 노콩.
놀고 있는 덕규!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요.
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이고 떨리는 첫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나만 신났나?
야!
<laughs> 빨리. 첫여행! 첫여행!
첫여행 언제예요?
기억도 나질 않는다.
아, 대박.
진짜 오래되지 않았어요?
저는 한 10년 됐네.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첫 여행은 처음으로 내 돈을 주고 여행을 간 가족들과 함께 가는 그런 타의적인 여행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나 여기 갈래.
끌려가는 거 말고,
여기 어떻게 가지? 돈을 모을까? 엄마 돈 좀. 뭐 이런 여행일지언정 내가 가고 싶어서 간 여행을 첫 여행이라고 생각했을 때,
누군가의 지원을 받든 아니든 내 의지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겠다라고 결정한 거.
그렇죠. 그걸 첫 여행으로 얘기했을 때 저는 딱 대박 10년 전. 10년 전이 첫 여행이었어요.
첫여행!
20살 때 갔던 여행이 첫 여행입니다.
말이요. 어떻게 가게 됐어요?
뭐 그냥 방학 때 해외여행을 가겠다는 뭐 이런 나름의 그런 생각이 있었고, 그래서 친구와 함께 패키지 여행을 신청을 했었는데 제가 갔을 때가 조류독감이 유행을 해가지고 띠러리.
세상에. 세상에, 네.
친구 아버지께서 걱정이 되셔서 못 가게 하시는 바람에 저 혼자 갔죠. 패키지 혼자.
Alone package.
<laughs>
어디로 가셨습니까?
태국의 그 bangkok 타파야. 파타야?
파타야, 파타야.
파타야, 파타야.
타파야.
bangkok과 파타야를 갔어요. 덕규님은 어디로 갔다 왔어요?
아, 저도 같은 태국으로 가긴 했거든요.
어,
bangkok이랑 다른 작은 섬 하나를 같이 갔다 왔는데 20살 때 가셨다고 했잖아요.
네.
저는 29세에 정말 늦은, 일반적으로는 20대 때 보통 초중반에 가잖아요.
아, 진짜, 어.
29세에 왜 나는 20대에 단 한 번도 해외를 나가지 못했나에 대한 한이 되어서 서른이 되기 전에 여행을 떠나자라고 해서 간 게 29살 때 간.
응.
저는 완전 자유여행으로 갔었어요.
첫여행 어떻게 자유여행으로 갔을까?
아, 근데 20살이면 모르잖아요.
아, 아,
패키지에 몸을 맡기고 갈 수 있지. 근데 물론 여행 해본 경험은 없었지만 누군가가 짜놓은 거에서 따라가고 싶은 마음보다는 내가 이 20대의 마지막을 내 뜻대로 불사르리라 라는 생각으로 갔었기 때문에 자유여행으로 갔어야만 했어요.
그런가? 네. 음. 늦은 만큼. 응. 어.
첫 여행을 혼자서 <laughs> 패키지로 가게 된 거네요.
네네네. 혼자서.
안 보여주면서요?
아, 일단 뭐 별로 그런 생각도 없었고요. 사실 재밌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지 뻘쭘하니 안 뻘쭘한지는 생각하지도 않았네.
거기 혼자 간 사람이 있었어요?
저 혼자밖에 없죠.
추천. 아.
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다 친해졌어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지금도 깨르깨르깨르 이런데 20살 때는 진짜 와, 그냥 뭐 발이 땅에 붙어있지 않았음.
텐션 장난 아니었을 거 아니야. 저 세상 텐션으로.
아,
저 아이는 누구인가? <laughs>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그 거의 20명 남짓한 그 멤버들과 다 제 생각에 다 친해져서 되게 재밌게 패키지 여행을 했답니다.
그들은 다 이제 짝을 지어서 이렇게 무리로 3, 3, 5 온 경우고 혼자서 갔었고 그러나 그 나머지 사람들 다 내 친구고.
네. <laughs> 그래서 그 패키지 사람들과 함께 다 같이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뭐 할머니 팀도 있고 부부 팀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팀들 중에서 사람들이 막 묻는 거예요. 도대체 누구랑 같이 왔냐고, 어느 팀이냐고.
<laughs> 왜냐면 다 친하니까 사람들이랑.
혼자 왔어요.
충격과 공포의 반전.
<laughs>
저는 혼자 왔습니다.
되게 되게 재밌었어요. 근데 덕규님의 자유여행 혼자는 어땠어요?
저는 호기롭게 혼자서 다 준비를 하겠다 해서 비행기 발권부터 해서 숙소 예약, 뭐 가는 식당 뭐 다 해서 갔었거든요.
어려웠을 것 같아. 네.
근데 너무 떨리는 거야.
아,
비행기를 처음 타본 것도 아닌데 해외에 나가본 게 처음이니까 너무너무 떨리는 거야.
못 갈까봐.
못 갈까봐, 내가 숙소에 못 찾아갈까봐, 내리자마자 공항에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너무 불안했어요.
아, 그러니까.
왜냐면 패키지는 딱 내리면 누구시 이리 오세요 이렇게 해서 같이 데리고 간 사람인데 저는 혼자 그날에 떨어지는 거잖아요.
어. 아, 아, 맞아.
근데 정말 다행이게도 가는 비행기에서 옆자리에 앉으신 한국인 커플 두 분이 내가 가는 곳이랑 같은 곳을 간다는 거야.
어. 아, 그건 좋네.
그래서 세상에 같이 가시는구나 해서
아, 저희가 <laughs> 잘 앵깁니다.
손 꼭 잡고 그 커플 둘이 여행하는데 굳이 굳이 걔네 가는 길에 같이 갔지 않습니까?
아, 지금을 빌어 사과하는 걸로.
얹혀갔어요. 이름이 기억이 나지 않네요. 아, 기억나는데 말해도 되나요? 보미 씨 정말 죄송했어요. 웬 여자가 같이 얹혀가가지고 커플 여행에 꼭 붙어 있었죠. 그래서 덕분에 그 숙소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어요.
어. 아, 그까지만.
택시까지 얻어 타고.
모든 자유여행을 그 커플과 함께 한 거네?
아니, 그 정도의 민폐는 아니고 첫날에 공항에 도착해서 괜찮나?
아, 그거는 사과 안 해도 된다. 아, 괜찮다, 괜찮다.
그러면 사과를 취소하겠습니다.
맞죠?
이해하셨겠죠?
여기서 첫 여행에서 첫날 밤 어땠을지.
따라라라라. <laughs> 첫날 밤은 이제 끈적하지 않아요.
첫날 밤 기억나요?
나만 설레나? 어떤 첫날 밤이?
<laughs> 아니, 그런 거 말고.
<laughs>
아니, 첫 여행의 첫날 밤.
네. 잠깐.
생각해봐. 자,
첫 여행의 첫날 밤.
그 숙소를 갔어.
제가
이미 가기 전부터도 정말 떨리잖아, 사실.
너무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숙소에 도착하긴 했는데 <laughs> 숙소가 인터넷으로 그냥 대충 찾아보고 예약을 했었단 말이죠.
네.
갔는데 진짜 깊은 골목 안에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골목이
아, 삥 다 뜯길 것 같은데?
국제도시? 아, 범죄도시?
아,
뭐 그런 데 나오는 그 중국인 화교분들이 같이 고기 썰 것 같은 그런 빨간 불빛이 있는데 불빛이 없는 그런 작은 골목 안에 있는 거예요.
아,
너무너무 두려웠죠. 그래서 그 숙소를 겨우겨우 지도 보고 찾아서 들어갔는데 숙소 지하가 클럽인 거예요.
아,
그래서 침대, 도미토리 침대 짐 다 풀고 이제 무사히 도착해서 잘 수 있어 하고 누웠는데 바운스가 쿵쿵쿵쿵쿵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.
아,
공포감이 다 사라지고 <laughs> 너무 바운스가 온몸 바운스라서 잠을 한숨도 자지 못했던 첫날 밤.
아, 그러면, 아, 진짜.
설레서 두려워서 뭐 시끄러워서 여러 가지로 그랬습니다.
되게 감회가 새로웠을 것 같아.
엄청났어요. 아직도 잊지 못해요. 필로우 호스텔. <laughs> 난 당신의 이름을 기억해, 똑똑히. 노콩님의 첫날 밤은 어땠어요?
이미 내려서 어떻게 숙소를 찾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느낌은 없었는데, 방은 다 각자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지.
아, 이게 개인 배정을 해주죠.
나는 혼자 왔으니까 내 혼자 방을 써야 되잖아.
아, 너무 무서워.
아, 무서웠어.
모르는 나라에.
어. 방이 컸는데 침대가 막 큰 거 있고.
심지어 좋은 큰 방을 줬는데 차라리 작은데 자 혼자 있으면 상관없는데 넓은데.
어. 그냥 조그마한 데 있으면 되는데 바깥에는 막 그 알죠? 동남아 밤에 처음 밤에 딱 보면 진짜 좀 무섭잖아. 이렇게 막 그렇게 있고,
좀 숭해요. 숭숭해요. 흉해요.
그 흉하게 무섭고 그래갖고 침대에 누워서 이제 잠을 자야 되는데 무서워서 잠이 안 오는 거야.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무서워서 저는 저의 짐을 하나씩 침대 위에 올리기 시작합니다.
아, 그럴 수 있어. 왜요? 무서운데 짐을 왜 올려요? 털어 갈까봐?
그 제가 침대에 자고 있으면 침대가 오즈 마법사처럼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.
세상에 상상력이. 이 집잘.
귀여웠다. 20살.
가능하지, 가능하지.
그래서 신발까지 침대에 다 올려놓고 잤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?
미치겠다. 자리가 있나요?
지금은 <laughs> 침대가 거의 킹 사이즈였거든.
침대가 이만하면. 아, 킹 사이즈 침대.
침대에 편하게도 안 잤어요.
둘러싸여서.
이렇게 못 자고 이렇게 자다가 아 너무 또 무서워가지고 아, 텔레비라도 좀 틀어볼까?
새우 전세.
방에 텔레비가 있었거든요. 텔레비 틀었습니다. 첫날 밤에 튼 텔레비.
설마.
아라라 막 뭔 <laughs>
라라라라라. 아니야?
태국말로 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냥 일단 이미
겁나 시끄럽잖아. 하이팅 파파입니다. 계속 하잖아요. 엄청 악센트 센 막.
그래서 채널을 돌리고
더 해봐.
허비바바.
돌렸는데 김삼순이 하는 겁니다.
세상에 언제적 김삼순이야.
<laughs> 근데 그게 태국에 유학을 간 거야. 수출이 되는 거지.
유학을 삼순이가 수출을.
<laughs> 수출이 돼서 삼순이가 더빙으로 나오는 거예요.
그래, 반가울 뻔했는데.
<laughs> 아니야, 나 진짜 반가웠다.
그래, 반가울 수가 없었겠다.
나 삼순이 때문에 텔레비 틀어놓고 잤습니다.
익숙한 언어가 들리고 아는 얼굴 나오고.
삼순이 언니는 더빙이었지만 저는 마음 편히 아는 얼굴을 보니까 침대 위에 물건 다 올려놓고 잤어요.
언어는 <laughs> 더빙이니까. 잠이 들었네. 모든 내 짐들과 함께 태국 삼순이와 함께 잠을 들었네.
첫여행!
어쨌든 첫날 밤이 그렇게 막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여행, 첫 여행, 첫날 밤 이런 게 아니라 바운스거나 삼순이거나 둘 중에 하나였네.
그래. 응. <laughs> 우린 좀 극한 케이스일까요?
어떤 첫날 밤들을 보내셨을까요? 저희는 좀 궁금해요.
되게 오래됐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저보다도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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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됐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
Like you. 오늘이 첫날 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첫날 밤을 경험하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귀여워.
이미 여행 첫날 밤을 경험해본 분이라면 저희처럼 그 첫날 밤이 어땠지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, 만약 아직 첫날 밤을 맞이하시지 않은 분이라면 저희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추억.
새록새록. 아, 우리처럼?
왜 우리도 추억인데?
네. 다 듭시다.
<laughs> 다시 다는 저희보다 더 좋은 추억들을 만드시길 바랄게요.
더 좋은 첫날 밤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여행 이야기를 하는 어떻게 사나였습니다.
사나였습니다.
요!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부탁해.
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부탁해.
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부탁해. 그만해.
<laughs> 안녕.